뭐 왔어 왔어 왔어.
어? 오!
땡긴다 땡겨. 왔어. 잉?
와씨.
흐이짜! 흐이짜! 어우, 발판 엄청 좋네. 자자 자. 아이씨. 자, 지금 물색이 엄청나게 탁해서 메탈 바이브가 좀 먹힐 것 같은 느낌이 왔어요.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여기서 웜 하나 득템했는데 주신 걸로 한번 해볼게요. 바늘 자국도 없는 새 거 같아요. 자, 왔어 왔어 왔어.
흐이짜 히트. 아, 네, 네, 아, 이샤, 네. 오야, 씨, 크냐? 아, 나이스. 야, 오, 오, 씨알 좋다. 야, 주스놈으로 한 건 했습니다. <laughs> 야, 야, 좀 말랐는데, 아, 한 삼 자 정도 되겠네요. 나이스. 입술 빨갛네. 나이스. 어, 지금 물색이 너무 탁해가지고 빨간색 웜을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는 빨간색이 없어서 이 바닥을 한번 둘러봤더니 누가 흘리고 간 요 C-tail worm이 있길래 한번 달아봤더니 아, 바로 잡혔습니다. 꼬리도, 끝에 꼬리도 살짝 끊어진 거네. 자, 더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한가운데, 한가운데 말고 약간 사이드 쪽으로 던졌는데 입질이 왔어요. 한가운데보다는 약간 사이드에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제가 올터, 올터로 첫 마수를 했습니다. 드디어. 야, 여기 뭐 얼었어 지금.
어?
<laughs> 지금 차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야 되거든.
예.
원래 하던 데는 얼었어.
아, 차 리어차 세울까?
아니, 차 옮겨야 돼.
아이씨. <laughs> 아, 아, 야, 이, 하. 와, 라인 언다. 물이 언다고 해도 니네가 가, 가면 어딜 가겠냐. 요 안에 있지. 물어라. 야, 김 펄펄 나는데 이쪽에 있어야지. 어디 갔냐 배스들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여기 발판 좋다. 자, 여기서 해보자. 아, 여기서 나올 것 같아. 여기 없으면 어디 있겠어 지들이. 자, 가자. 아, 여기서 한 마리 나와줄 것 같은데. 포인트 이렇게 좋은데. 이 거진 뜨신물이라는 거 아니야. 낙동강 본류도 얼어놨는데.
그렇죠.
어, 뜨신물.
거기서 씨발 흐르물이 오는데.
어, 이건 지금 뜨신물 포인트나 마찬가지라고. 울타레인 마수 좀 하자. 씨. 아, 저번에 마수했구나. 마수했어.
자시 얼터.
아, 근데 난 손이 작아갖고 저게 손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그래도 저게 가장 일 번으로 손이 가더라고. 너는 뭐 손 크니까 뭐.
와, 얼터 진짜 잘하네. 잘하네.
이 사이즈만 좀 작게 나오면 더 좋겠는데 나는.
뭐 왔어, 왔어, 왔어.
어? 어!
땡긴다, 땡겨. 왔어, 잉?
아씨.
흐이짜!
얘 끝에 있구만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뭐야 이거? 아우 씨, 덩어리야? 오 씨, 덩어리 아닌데.
어.
아.
끝에 있네.
끝에가 아니라 이 채비를 써야 돼. 으아! <laughs>
와. 와.
겨울배스!
다시 써야 되나?
<laughs> 요거, 요거 이 채비를 써야 된다니까. 나 이걸로 나 백 퍼센트 물 줄 알았어.
아, 저, 씨.
빨리 채비해 이제.
와, 이거, 아, 설마, 이, 이번에,
아니야, 진짜 이거야. 이거 써야 돼 무조건.
와, 씨.
입술 봐라. 와, 새빨 같아. 그래, 나 이거 무조건 나올 줄 알았어. 씨.
저, 와, 좋겠다. 와.
빨리 이 채비해. 한번 던져보고.
잠깐만, 이거 한번, 한번 더 해보고, 아, 씨.
어.
일단, 내 꽝인데, 형님. 와, 씨. 졸라 부럽다. 와, 씨.
자, 여기 구미 시내권 겨울포인트 신평소로입니다. 어, 정말 몇 년 만에 어, 눈이 좀 몇 센치가 쌓였어요. 그래서 오늘 낚시를 포기할까 하다가 우리 배사모 동생이랑 같이 어, 나와봤는데, 야, 정말 기대 안 했는데 짜치지만 한번 나와줍니다. 나이스. 아,
아, 다운샷 해야 되나, 또. 아.
이거라도 어딥니까 겨울에. 나이스. 자, 사용한 채비는 이 파요 플리커 체리, Cherished 컬러고 어, 다운샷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
한 번 더.
아, 오늘 이걸로 반드시 물어줄 것 같은 느낌이 왔었는데, 아, 아니나 다를까 제가 첫 입질을 이걸로 받아냈습니다. 나이스.